박준희 선수가 경고를 받았습니다. 최영근 꺾어줬고 김태관! 자, 박준희와 김태관의 배틀은 김태관이 먼저 득점포를 가동합니다.
아, 예, 김태관 선수 높은 타점을 이용해서 슛. 아, 좋네요.
네. 속공 득점, 윙 득점 1위 오황제 슛을 막아냈고요.
패스 좋았습니다.
피벗 투입, 오버슛 득점 진유성. 이제 인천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박준희가 가운데로 이동해 있는데요.
아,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
찬스입니다.
수비 성공 하지만 심재범 one hand steal.
아, 커팅 좋았습니다. 패스 좋아요.
네. 그리고 진유성 막아내는 김수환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패스 좋아요. 아, 막아냅니다. 속공이에요. 속공 찬스예요.
미들 속공.
아!
마지막 오펜스 파울, 오펜스 파울.
박준희 선수 오펜스 파울이에요. 윤시열 선수 찬스예요.
자, 윤시열 득점 성공합니다.
찬스.
4대4 동점. 그러자 충남도청은 백라인에 박성환 선수가 들어왔어요. 최범문, 박성환 그리고 김태관이 있습니다. 자, 김동명도 투입된 피벗 자리고요. 윙으로 갑니다. 오황제 윙 득점. 수적으로 유리한 충남의 공격. 원민준 윙에서 내줬습니다. 김태관 흔들면서 최범문 주고받고 다시 오른쪽 윙으로 빠른 패스 슈팅 들어갑니다.
찬스예요.
박성환. 박성환의 득점, 원민준의 어시스트. 인천전도 서서히 시간이 흐를수록 격차 좀 벌어지고 있습니다.
시간 많습니다.
네.
충남청 선수들.
짧게 차성현 윙으로 갑니다.
패스 좋아. 정수영 선수.
윙슛 득점 정수영.
아이슛이에요.
골문을 비우고 공격 시작합니다. 김진영 푸더크 좋았어요. 반대편 전환 전진수 내줬습니다. 자, 다시 진유성이 넘어졌다 일어섰고요. 스크린 받고 이요셉, 전진수 윙에서 빠져나옵니다. 흔들면서 자, 다시 오른쪽으로 꺾어줬어요. 스카이 시도하지만 걸렸습니다. 아, 골문이 비어 있습니다.
골키퍼가 없습니다. 골키퍼가 없어요.
롱슛 득점 박성환.
아, 박성환 선수 넓은 시야로 골키퍼가 없는 걸 보고 슛. 아, 좋았습니다.
네, 정수영 호핑 차성현 내줬고요. 패시브 상황 언더슛 이요셉.
아, 이호세 선수 언더슛으로 골을 성공시키네요.
네, 시속 101.8km의 득점 이요셉 선수입니다. 자, 남은 시간 충남에게 공격적인 부분 어떤 부분이 더 보완점이 필요해 보이시나요?
아, 충남 선수 지금 뒤에서 공격하고 있거든요.
네,
아직까지 손발이 잘 안 맞는다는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최범문의 슛 이창우가 막아냈고요. 리바운드 과정의 라인 크로스. 자, 이요셉이 몸을 던져봤습니다.
이창호 골키퍼의 최다 세이브 경신은 오늘도 시작됐고요. 최연구 막았어요.
야!
연속 세이브 이창호입니다. 아직까지는 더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충남도청의 공격 과정입니다.
찬스예요.
고핑 박성환 이창호 연속 3세이브 이창호.
찬스. 야!
신한 SOL페이 24-25 핸드볼 H리그 인천도시공사와 충남도청의 3라운드 맞대결 최종 스코어 31대 23. 충남의 전반전 거센 도전을 뿌리치면서 인천이 승리를 따냅니다.